제 앞에 있는 것은 ESE용 비밥입니다. 오늘은 간단 모드를 켜거나 끄는 방법을 보여드리려고 합니다. 먼저 앱에 접근해서 간단뷰라는 앱을 찾아야 해요. 그런 다음 클릭하고 지금 체험하기를 선택하세요. 보시다시피 몇 초 후에 간단 모드가 활성화되었습니다. 팝업에서 확인과 닫기를 선택할지 결정한 후 이 모드를 사용하세요. 아니면 종료하려면 설정을 눌러서 간단 모드 종료를 탭하세요. 여기 보세요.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 이 비디오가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, 댓글, 구독 잊지 마세요. 안녕!